날마다 성경 읽기 욕기 37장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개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바라시며 그의 위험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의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극류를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요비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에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닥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수 있으랴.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수 없느니라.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험이 있느니라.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성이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아멘. 엘리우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에 대하여 계속 말합니다. 이런 일들을 말하는 까닭은 사람이 제 아무리 지혜롭다 할지라도 감히 하나님의 권능과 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사람은 자신이 하고픈 말들을 하나님 앞에 다 내놓고 그분에게 따져보려는 태도를 버리고 그분을 신뢰하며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변함없이 공의로우심으로 사람은 마땅히 그분을 경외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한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23, 24절입니다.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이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욥기 37장을 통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신 분이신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여나 우리 안에도 하나님을 향한 불신이나 의심이 있지 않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아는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우리 말과 우리 행동은 어떻게 나오는지 들여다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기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온전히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